미운사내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이찬원님이 좋아하시고 컬러링이고 뭐 에스엔에스 아이디도 미운사내라고 하셨죠? 그래서 한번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이크는 아무거나. 음, 뚜뚜 하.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, 떠나버릴 사람이라면 사랑한다 말은 왜 했나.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요즘 우울해졌네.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을 던진 사내야, 미운 사내, 미운 사내, 얄미운 사내야. 허, 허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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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순진한 여자의 가슴에다 돌을 던진 사내야, 떠나버릴 사람이라면 사랑한다 말은 왜 했나. 활짝 핀 꽃처럼 웃던 얼굴이 웬일인지 요즘 우울해졌네. 순진한 내 가슴에 돌을 던진 사내야, 미운 사내, 미운 사내, 얄미운 사내야. 미운 사내, 미운 사내, 얄미운 사내야. 허! 감사합니다.